출발했습니다.
각 팀의 러너들이 치고 나갔을 때 임재현, 네? 임재현 선수와 김택진 선수, 이 홍련을 탄 두 선수가 미드를 많이 흔들어줘야 돼요.
네.
초반에 뭔가 세 명의 선수가 확 치고 나가는 그림이었었는데.
음.
네.
근데 그 이후에 일단 임재원 선수가 붙긴 붙었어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오는 전대웅 선수.
아, 천사 타이밍 다 막았죠. 이거는 공격을 잘못한 거예요.
네, 그리고 최대한 빠른 라인, 그 다음에 박민호 선수는 순간적으로 악마, 아, 이게 대망 타이밍이다 보니까 그냥 안정적으로 헤어핀 돌고 그 다음에 컨트롤 하자였었는데 그 이후에 아예 계속 몸싸움까지 당해버렸, 어, 버렸습니다.
아하.
그리고 전대웅 선수 쉴드 소모하고 또 돌리면, 체인저 돌리면 또 쉴드가 나와요.
아, 잠깐까지 이거 아예 그냥 도망가겠다는 전략입니다, 이스테츠.
장거리죠.
이거 결국 마지막 한 방밖에 없거든요.
이게 저는 어 그래도 어 잠번 연속 두 번!
더, 또!
상대팀에 도르가 있나요? 번개가 계속 치고 있어요.
아, 전대웅 선수가 아이템 없더라도 김지민이 쉴드가 충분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라인 바꿔줘도 되고요.
그리고 헤어핀 근처만 가면 계속 대망 뜨고 있기 때문에 박민호 이거 템 획득하면서 지나갔어야 되는데 그냥 어!
아!
아, 아 같은 팀끼리의 이 free hug는 좋지 못한데요.
그리고 일, 이 위가 워낙에 딱 붙어서 가다 보니까 삼 위가 자석이 있더라도 당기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아, 이거 적당한 거리 유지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난리 났죠. 저는 베이모스가 그래도 잘 버티고 있어서 그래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멉니다.
아, 이거 자석도 타겟팅이 안 된 것 같죠? 방금 황금 자석이 그냥 날아간 것 같아요.
그리고 템이 딱히 잡을 수 있는 템이 없어요. 물 한 방.
오,
아!
오, 쇼트 김지민!
김지민!
어, celebration 전대웅을 제쳤어요.
내가 가는 곳이 곧 길이다. 예, 이런 걸 보여줬습니다.